가면 갈까?
게노세크트를 잡고 있습니다.
집에 가면 갈까?
아, 그래야 되나?
내 턱이 이거 없잖아.
들어오면 상관없나? 가자, 가자, 가자.
게노세크트.
너무 춥다. 아니,
자, 지금 너무 춥습니다.
몰라. 혹시나 또. 모르면 확실히 모르면 그냥 해, 여기서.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성재.
아, 그렇다. 아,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 좋은데? 지금 200초인데, 이 정도면은, 오, 괜찮은데? 안 되겠는데, 이거?
두 마리째인가?
지금 살려서 들어와야 되는데, 아, 그게 문제다. 나는 했던 거 그대로 살려서 다시 들어오려고 했는데. 혼자 엄마가 그렇게 느릴 것 같은데.
맞아, 나 못해. 자, 게노세크트가 너무나 강력하네요.
어, 추라.
야, 살려줘!
근데 여기 집에서 하나, 여기서 하나 똑같은 거야? 저기서 하지 않는 이상.
나는 일단 들어왔잖아. 거기서 못 들어오잖아, 집에서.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들어오기만 하면,
캔슬 될까봐 집에 못 가는 게 이해가 안 돼, 이해가 말이 안 되는 건가 싶어.
어, 맞아. 그러니까 가자, 가자.
그럼 집에 가고 뭐. 가자, 가자.
야, 안 진짜, 와, 진짜 안 들어가겠는데?
아우, 추워, 추워.
이거, 지나?
아니, 아, 진화하는 거 아니구나.
아, 지나?
아니, 한번 해봐, 열심히. 해보고 뭐 안 되면 다음부터.
열심히 하자!
아우, 추워라.
이게 나 마지막일걸? 엄마는?
벌써? 다 죽었어?
아마도.
나 이제 세 마리째인데?
와, 진짜 좋겠다.
어?
나 5마리째일걸?
나 그란돈 두 개, 망나뇽 세 개, 세 개짜리, 세 개째인데? 아, 그럼 다른 사람이 누가 피를 다 맞아주고 있는 건가? 성재가 맞아줬나?
내가 맞아줬겠지, 그래. 이게 마지막이겠다. 난 이게 마지막이야.
응, 성재 빨리 들어와.
자, 근데
다 깼는데?
잡을 수도 있고 못 잡을 수도 있는데.
이거 이제 진짜 안 때렸다.
지금 성재가 빨리 들어와야 된다.
나 아직 안 죽었어.
어,
누구 이상하게 꽃 들고 왔네.
뭐, 제가 다, 잠시라도.
아니, 집에 가면 안 되나? 왜? 그렇게 추워? 춥겠다, 그래, 옷을.
나 심심했어.
나도 손 시려.
자.
엄마 이상해, 꽃이야.
오, 역시 엄마 죽었다.
아,
아니네, 한 명. 이게 마지막이야.
뒤에 꼬리 뭐야? 완전 멋있네, 나인테일이.
<laughs> 어.
성재야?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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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이게 내 마지막의 생명이야. 뚝뚝.
바람이 장, 어!
빼기, 빼기, 뚝뚝, 빼기, 빼기, 뚝뚝, 빼기, 빼기, 뚝뚝.
아, 장난 아니야, 진짜.
안 보여.
와, 뒤로 돌아, 뒤로.
네가 죽으면 뭐 살리지 뭐. 엄마 돌 있으면 말해. 엄마 볼래.
걱정 안 해도 돼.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빨리 누르고 있어. 불대문차.
아, 콧물 줄줄줄 흐른다.
졌나요?
아니, 이게 진짜.
희망을 가져라. 희망을 가져라. 조아 티비.
아, 응.
기록.
녹화하고 있는 거 아니지?
나?
어.
누르고 있는데.
녹화하고 있어?
녹화하고 있습니다.
아, 되겠나, 이거.
희망을 가져라. 조아 티비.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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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겼습니다.
이야!
조용, 조용. 여기 1층 있어.
이겼습니다.
우리가 이 정도다, 이제. 우와, 좋아, 좋아.
와, 와, 겨우겨우 이겼습니다.
아, 힘들어. 추워서 힘들어.
근데 이제부터가 문제네.
자, 와, 와,
14개네. 어, 엘리베이터 타면 안 돼. 돈 쳐버려.
왜?
나도 14개. 형도 14개야?
어.
다 14개네.
조용한데?
뭐야, 바뀌었어? 아, 아니지. 다들 2층 아니지? 2월치 아니지?
이렇게 다들 아니야.
19?
엄마, 물에서 바로 나와보는데?
어.
1879, 18.
아, 참.
다 비슷하다.
에?
엘리베이터 타야 되나?
아니?
아니, 안 되고.
하지마. 별로 안 춥다.
뭐 좀 해주라.
여기는 뭐 없구나.
야, 나는 안 되겠는데?
잠깐만, 나 이거 좀 하고.
방금 줬지, 다들.
응.
응.
와, 자, 이런, 아니,
바로 이제 바로 나온다.
추워. 근데 돈 가져오면 문 열린대.
알려줘.
그냥 아예 나와버린대. 아예.
똥 하고 바로 나와.
내만 그런가?
응.
아.
누가 보면.
게노세크트가 별로 약한 건데 왜 이래?
3, 4,
아.
7, 8이 엄청 높아.
살려주세요. 자, 지금 제가 아빠한테 맡기려고, 공 지금 안 던지는 거예요.
그냥 해.
음.
뭐 놓칠 것 같아요.
난 놓쳐도 그냥 하려고.
그러니까 그냥 해? 그런 거야.
아빠가 이거. 나 놓치면 죽어.
아빠도 놓칠 것 같아. 응?
잡았어?
뭐야? 공 두 개 바로 버렸다.
난 뭐 공 맨날 버렸어. 공 이제 일곱 개밖에 안 남았다.
난 눌렀지. 이제 아이씨.
아, 아깝다.
한 개
아깝게 나왔네요.
안 된다. 그냥 아예 나와본다, 나는.
나도 나와, 그냥.
어, 됐다. 안 됐나?
아, 이제 슬슬 연락하는데.
공격 채워 그랬는데.
두 번째까지 하는데. 오.
5개만.
공격을 왜 안 해?
야, 근데 괜찮아, 근데. 이거는 우리 세 명이 잡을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얼마든지 또 할 수 있어.
에이씨, 끝났다.
Excellent 했는데요. 아, 아깝습니다.
아, 두 개.
나갔어?
끝났어. 이제 한 개 남았어. 그래, 끝날 때까지 끝난다. 보자. 열심히 해보자. 에이씨. 에이, 엄마 나갔어.
에이, 나도 끝이다.
엄마, 아빠도 갔어?
나 한 개, 한 개 마지막 한 개 남았어.
한 개.
와.
Last ball.
그래!
아빠 마.
에이?
아, 추워.
끝났다. 실패.
근데 이거 서준이 왜 이렇게 가봐? 너무 춥나?
지금 끝났을걸요? 거의
아,
아.
다 30초 남았네.
20, 37초? 37초 저까지 갈 수 있나?
근데 니는 또 없잖아.
너무.
요즘 혼자 해.
나 혼자 한 게 아니야. 난 한번 해봤는데 없어진 거야.
근데 개인차 해봐야 되는데. 형제랑 아빠랑.
도대체 이제 7시에 나온다며.
그러니까 지금 끝나면 나올 텐데, 아, 5초 나와야 되는데.
너무 춥다.
음.
에이, 못 잡았다. 한 개 잡았어? 아, 아직 하고 있어? 그럼 못 올라가겠네. 성공.
아빠가 해줘? 근데 아빠도 놓쳤어.
성공 올라가서, 올라가서.
어, 혹시 모르니까. 다 잡고. 성현이 잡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성공이 잡았어.
말도 안 돼.
어, 그레이트만 하면 돼. 계산 다 했을 그레이트가 오히려 더 잘 잡히더라, 느낌이. 어?
잡았습니다! 엄마, 아빠는 실패했는데 저만 잡았습니다.
축하, 축하.
이야,
잘했네, 잘했네.
진짜 그레이트가 제일 잘 잡히는 것 같아, 그랜트보다.
자, 이제 게노세크트를 잡았으니 조아 티비 끝. 안녕.